팔월 이십구일 유치부 온라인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드릴 준비됐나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오늘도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찬양할게요. 율동 찬양 신나게 하고 나서 좋은 말씀, 하나님 말씀, 사랑의 말씀 우리 함께 듣기로 해요.
내 생각대로 선택할 거야. No, no. 내 마음 따라 선택할 거야. 안 돼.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생각대로 하나님 마음 따라 선택할래요. 기준!
내 생각대로 선택할 거야. No, no. 내 마음 따라 선택할 거야. 안 돼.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생각대로 하나님 마음 따라 선택할래요. 기준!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창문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야, 유치부 친구들, 우리 지난주에 새로운 지도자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요단강을 건너게 되는 기적을 체험하는 것을 배웠어요. 이번 주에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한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들 어떤 기적을 체험했을까요? 하나님과 또 함께 했을까요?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행했을까요? 자, 이번 주에는 여리고성이라는 곳이 나와요. 여리고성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꼭 통과해야 되는 성이었는데요. 이 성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의 힘만으로는 들어갈 수 없는 성이었어요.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또 어떻게 도와주셨고 어떤 방법으로 여리고성을 들어갈 수 있게 되었는지 우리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궁금한 이야기 성경 속으로 고고고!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에 들어가게 하셨어요. 일곱 번째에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여호수아 육 장 십육 절 하나님 말씀 아멘. 그 소식 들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곳 여리고로 쳐들어온다는 소식이요. 네? 걱정이에요. 이스라엘을 돕는 하나님은 엄청난 분이래요. 아이고, 정말 큰일 났네. 여리고성에 사는 사람들은 두려워서 벌벌 떨었어요. 이제 이곳에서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 앞에 도착했어요. 여리고 성문은 굳게 닫혀 있었어요. 저 성벽을 어떻게 뚫고 들어가죠? 무슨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걱정을 했어요. 그때 이스라엘의 지도자 여호수아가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팔을 잡고 여리고성을 돌기만 하여라. 성을 돌기만 하라고요? 우리가 싸우지 않고 과연 저 두꺼운 성벽을 무너뜨릴 수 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걱정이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성을 무너뜨릴 방법을 가르쳐 주실 줄 알았는데 성을 돌기만 하라고 하셨기 때문이에요.
여호수아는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언제나 옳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성벽을 돌기로 합시다. 네, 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겠어요. 그날부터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 소리도 내지 않은 채 조용히 나팔만 불면서 하루에 한 바퀴씩 성을 돌았어요. 그렇게 한 지 칠 일째 되는 날이었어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오늘은 일곱 바퀴를 돌 것입니다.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드디어 마지막 일곱 바퀴를 돌 때였어요. 여호수아가 말했어요. 자, 이제 나팔을 불며 힘껏 외치십시오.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와! 하고 소리를 질렀어요. 그때였어요. 와르르르르! 성벽이 무너져 버렸어요. 여리고 성벽이 무너졌어요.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기게 하셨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여리고성을 차지했어요. 이 소식을 들은 가나안 땅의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이럴 수가! 어떻게 이런 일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정말 위대한 분이구나. 여호수아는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께 모두 모두 감사했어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번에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여리고성을 차지할 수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기적을 보여주시고 함께 해주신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할 수 있는 귀한 유치부 친구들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과 여호수아보다 더 멋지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칭찬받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됩시다. 이번 주에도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승리할 수 있는 귀한 유치부 친구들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우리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헌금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온라인으로 예배드리지만 하나님께 정성껏 어, 전화로 예물을 드릴 때 하나님께서 더 기쁘게 받으시고 우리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더 많은 축복을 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감사 찬양 드리며 헌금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감사드려요. 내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려요. 예수님, 예수님, 감사드려요. 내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려요. 예수님께 드려요.
이번 주는 우리 친구들의 생일을 축하하는 시간이 있어요. 칠월 달에 김하진, 최서아, 이시윤, 팔월 달에는 박하람, 이서연 친구가 생일이었어요. 자, 예배 함께 드리고 있는 친구들, 친구들아 생일 축하해 라고 한 번씩 말해주길 바래요. 그리고 우리 생일 맞은 친구들한테는 부모님 핸드폰으로 온라인 생일 교환 쿠폰을 보내드립니다. 함께 사용해 주시고요. 어, 칠월, 팔월 생일 친구들 모두 모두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하고 축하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짜잔! 전도사님, 신약도 외웠어요. 이번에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동영상으로 남겨보아요. 우리 친구들 혹시 구약 외운 친구들 전도사님한테 보내줄 수 있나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자, 그럼 전도사님의 신약 도전 한번 들어볼래요? 시, 시, 시작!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전후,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 골로새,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전후, 디도서, 빌레몬, 히브리, 야고보, 베드로 전후, 요한 일, 이, 삼, 유다서, 요한계시록, 구약 삼십구 권에다 신약 이십칠 권으로 성경 육십육 권이라. 우와! 전도사님 잘하죠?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에게 도전할 친구들 얼른 얼른 영상 보내주세요. 전도사님이 기다리고 있어요. 또한 선생님들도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 너무너무 궁금하대요. 똑똑한 유치부 친구들, 이번에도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이번엔 구약, 신약 외워서 우리 친구들의 멋진 모습들을 우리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줄게요. 지혜는 누가 주시죠? 하나님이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유치부 친구들 되시기 바랍니다. 유치부 친구들 화이팅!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하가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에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전후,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전후, 디도서, 빌레몬, 히브리, 야고보, 베드로 전후, 요한일서, 유다서, 요한계시록, 구약 삼십구 권에다 신약 이십칠 권으로 성경은 육십육 권이다.